귀한 연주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다음 주일로서 믿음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에서 교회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기 때문이고, 구체적으로는 부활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아는 것만큼 믿습니다. 아는 것만큼, 배우는 것만큼, 배운 것만큼, 이해된 것만큼, 깨닫는 것만큼 믿게 되는 것이고 믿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믿는다는 것보다는 수용한다는 것이 옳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보는 것만큼 믿습니다. 본 것만큼, 내가 본 것은 믿는다 것입니다. 또 만진 것만큼 믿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믿음이 생기고 자라나게 되는 것은 여러 가지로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참 속도가 느립니다. 예를 들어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그것에 대한 믿음도 보면 늘 같이 있었고 늘 같이 다녔던 제자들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고 자라났습니다. 산상수훈 등 자주 들으면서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결국은 믿게 된 것입니다. 장님이 눈을 뜨게 되는 것을 보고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것을 보면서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하게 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여기에 대하여 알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고 믿게 된 것입니다. 나아가 신앙생활에서 믿음이 중요한 이유를 좀 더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믿음으로 죄사함의 은총을 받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의 축복을 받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성령의 임재를 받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치유의 축복을 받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믿음으로 부활의 축복을 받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사건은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이고, 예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사건으로, 이 내용은 요한복음에만 등장하지 공관복음에는 등장하지 않는 아주 독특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나사로를 살리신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적 가운데 가장 크라이막스에 해당하는 사건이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게 된 사건이기 때문에 이적이고 그리고 기적이고 기사이며, 또 병 고치는 일은 예수님도 행하셨지만 당시에 용한 의사들도 할 수 있는 또 일이었지만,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메시아만이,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은 곧 예수님께서 메시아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며 증거하는 표적적 사건으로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잘 살펴보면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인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는 다시 살리신 반면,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렇게 다시 살리시고 능력을 행하신 그 예수님 자신은 바로 며칠 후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게 되는데, 그래서 이 사건은 부활의 예언적 사건이고 부활의 예표적 사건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구원도 받고 성령도 받고 병고침도 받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아나게 되는 은총도 입게 된다는 것인데, 오늘은 이 점에 대하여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나사로 사건의 시작은 나사로가 병이 들게 되자 이 소식을 사람을 보내 예수님께 전달하는 전갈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이 들었나이다. 오십시오라고 하는 말은 전달하지 않았지만 사랑하시는 자가 병이 들었으니 좀 오셔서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 전갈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의외로 가시지 않았습니다. 지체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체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는 병이다. 그리고 가시지 않고 며칠을 더 유하셨는데 이틀을 더 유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의외의 대답이었고 의외의 행동이셨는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그때 그들 속에 이러한 믿음이 있었는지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은 이제 나사로에게 가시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이 모든 것이 다 너희로 믿게 하기 위해서였다. 그러나 이젠 그에게로 가자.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이제 가자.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하고 죽은 사실을 말씀하신 다음에 출발을 하셨습니다. 나사로의 집에 당도하셨을 땐 장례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조문객들은 많이 와서 여기저기 앉아 있었고 조문하고 있었고 울고 있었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깊은 슬픔 가운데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 전갈은 했지만 빨리 오시지 않아서 오라버니 나사로가 돌아간 다음에 이렇게 오신 것입니다. 솔직히 마음의 섭섭함이 있었던 것으로 많이 느껴집니다. 여러 말투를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도착하시자 마르다와 마리아는 집에서 예수님을 맞으려고 하지 않고 밖으로 나가서 정중히 예수님을 맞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언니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는 서로 자기가 밖으로 나가서 먼저 예수님을 맞겠다고 좀 다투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결론은 언니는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동생은 집 안에서 기다리다가 예수님을 맞이하기로 결론을 내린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마르다가 밖으로 나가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는데 어디까지 나가서 예수님을 맞았는가 하면 마을 밖으로까지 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마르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성경은 이렇게 간단하게 기록이 되었지만 그때 마르다의 얼굴은 별로 밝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짐작이 됩니다. 섭섭함, 원망, 그리고 불평, 그것이 얼굴에 좀 나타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속으로는 아마 이렇게 중얼거렸을는지도 모릅니다. 선생님은 오시라고 사람을 보냈을 때는 오시지 않으시고 왜 죽은 다음 이제야 오시는 것입니까? 그리고 오시지 못할 사정이 있으시면 사정이 있어서 지금은 못 간다 그러시지, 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섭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말이 이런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자, 이 말을 믿어야 합니까? 믿지 말아야 합니까? 이 말씀은 믿음이 있다고 해도 믿기 얼마나 어려운 말인 것입니까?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즉시 네, 믿습니다, 아니면 뭐 믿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었고 그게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는 솔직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오라비도 살아나게 될 줄로 저는 압니다. 교과서적인 대답이었습니다. 솔직하고 정직한 대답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언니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째, 나는 부활이요, 이런 말에는 예수님만이 부활이다, 유일한 부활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들어 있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부활이 아니라 그 부활, 독특한 부활, 유일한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설명이 가능한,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특별한 그 부활, 그 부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는 그 부활이요, 이 말씀입니다. 둘째, 죽어도 살겠고, 이 말에는 예수님에게는 죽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게 될 것이고 믿다가 죽는 자도 살게 될 것이므로 예수님에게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에게는 병들었다 죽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을 손에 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말씀은 죽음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사람의 죽음에는 육적 죽음이 있고 영적 죽음이 있는데, 참된 죽음이란 육적 죽음이 아니라 영적 죽음인데, 육적 죽음도 죽은 사람을 살리는 분이 예수님이고 영적 죽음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도 예수님께서 살리실 수 있다. 그 모든 권한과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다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의 말씀을 마르다에게 하시고 나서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때 마르다가 대답합니다. 네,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언니 마르다와의 대화를 이제 종결합니다. 마치고 이제 동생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마리아를 부르는데, 언니 마르다를 통해서 동생을 불러라. 그래서 마르다를 불러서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동생에게 말합니다. 마리아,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이러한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셨고 동생 마리아까지 챙기시고 배려하시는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님을 맞이하러 밖으로 나갑니다. 그때까지 아직 예수님은 마을로 들어오시지 않으셨고 마르다가 맞이하러 나아갔던 곳 마을 밖에, 마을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고 마을 밖에 그대로 계셨습니다. 이렇게 부지런히 달려나간 동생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입을 열어 예수님께 드린 말씀은 언니 마르다와 똑같았습니다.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언니 말이나 동생 말이나 똑같습니다. 형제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똑같았습니다. 내용도 똑같고 믿음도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하고 나서 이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서 흐느껴 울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조문객들도 같이 웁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음이 아프셔서 괴로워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어디에 묻었느냐?
그러면서 발걸음을 무덤으로 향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장사한 무덤 앞에 당도했습니다. 그리고 무덤 앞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대단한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죽은 자를 살리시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언니 마르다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기 때문에 냄새가 납니다. 이 냄새가 납니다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섭섭함이 묻어 있습니다. 이제 와서 시체를 보면 뭘 합니까? 그런 의미도 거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의 믿음이 아직 약하고 온전하지는 않았지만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돌을 옮겨놓으라 하는 이 말씀에 순종을 했는데, 저는 이 모습이 아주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믿지 못하기 때문에 끝까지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는 잘 다니면서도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라고 말하고 기도하면서도 끝까지 믿지 못하고 끝까지 불평하며 나아가 마지막까지 순종하지 않는 자가 그렇게도 많은데, 이 마르다는 입으로는 불평하면서도 입으로는 투덜대면서도 그래도 손으로는 순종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돌문을 옮겨 놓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이 말씀은 믿어라. 믿어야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믿어야 병도 낫게 되는 것이고, 믿어야 죽은 자도 살아나게 되는 법이니 믿어라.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믿어야 한다. 믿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고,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반드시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사건, 크고 작은 모든 일, 과정, 그 결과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 이걸 인정하고 그것을 믿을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인 것입니다. 심지어 순교자는 순교하면서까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있는 일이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벌어진 일이니 하나님 다 받아 주시옵소서. 그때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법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이러한 고백과 믿음이 있게 되면 역사가 일어나도 좋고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들 그것은 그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무덤을 막은 돌을 굴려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자, 자신이 메시아이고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나타내시고자 잠깐 기도하신 후에 큰 소리로 무덤 앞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무덤 속에 죽은 자를 향하여, 이미 나흘이나 돼서 냄새나는 자를 향하여. 그랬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리고 가장 놀란 사람은 언니 마르다와 동생 마리아였을 것이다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죽은 자가 일어나서, 냄새나던 자가 일어나서 머리에 수건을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때 짧은 순간에 이런 것을 깨달았을 것이라고 짐작이 됩니다. 그동안 왜 이런 고통과 아픔이 있었는지, 예수님께는 그때 왜 그렇게 오래 지체했었는지 이젠 다 알겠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중요한 것을 다시 말씀드리자면, 비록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적이나 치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경우 그것이 내가 아닌 나 외에 다른 사람에게 그것이 일어나게 되는 경우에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관대하게 됩니다. 그 사람 믿음이 참 좋으나 봐. 어려운 가운데서도 기도를 많이 했나 봐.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과 기적의 역사를 저에게 베풀어 주신 것인가 보구나. 그런데 그것을 나에게 똑같은 상황인데, 병도 똑같은데 그 사람은 믿음이 좋고 기도해서 나았다라고 말하면서도 똑같은 상황이 나에게 있을 때는 긍정적으로 적용하지 않고 아주 부정적으로 박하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에게, 나의 부모나 나의 형제나 나의 자식들, 사랑하는 아들이나 사랑하는 딸에게 적용할 때는 아주 박하게 적용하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저렇게 따지기나 잘하고 의학적으로 어떻고 하면서 이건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 일이다, 이것은 믿음으로도 가능한 일이 아니다, 이렇게 단정 지어놓고, 그래서 자신의 믿음이 있지만 믿음을 전혀 발동시키지도 않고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하고 깨달아야 하고 믿어야 하고 우리가 다시 발동을 걸어야 하는 것은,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믿음이란 무엇인가? 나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을 발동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란 은혜를 받는 그릇이요, 치유와 기적과 은혜와 은총을 받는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주시고자 하는데 내가 그릇을 준비 안 하면 어디다 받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평소엔 믿습니다 수없이 말하고 외치면서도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니까 믿음의 그릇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믿음은 발로 차고 그래서는 안 된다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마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예수님 말씀을 우리는 잊지 말고 마음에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할 때 그릇을 준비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시 새기며 마음에 간직합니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그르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믿음에 믿음을 더하사 믿음의 그릇을 항상 잘 준비하여 은혜의 그릇, 치유의 그릇, 은총의 그릇, 역사의 그릇, 부활의 그릇 잘 준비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